하하, 역시 내 대리점은 장사가 잘 된다니까. 하하, 나는 역시 멋있는 차들이 엄청 많지. 나는 이제 부자다. <laughs> 나는 한 몇백만 달러까지 모아서 돈을 벌도록 하겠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도로를 달리고, 자, 자, 차 빼고, 자, 오, 이제 내 차 엄청 빠르다. 내 차 속도 최고 속도 오백십이다. 오백십이까지 갈 수 있는데, 아, 강으로 빠졌네. 어, 차가 안 가진다, 고등어. 아무리 가려고 해도 안 가지네. 어, 요 정도만 겨우 가진다. 아, 노래 잔잔하니 좋구만. 뭐야, 아, 이거 안 가지는 거야? 어, 뭐야 저거. 남의 대리점에 멋있는 게 있군. 저거는 좀 보러 가야지. 우와, 멋있다. 호박들이야, 이거? 아, 지금 할로윈이어서 호박들을 지금 여기다 다는 거지. 아, 호박 이거 하나만 갖고 가고 싶다. 내 차 라이트는 초록색, 휠은, 휠은 살구색. 자, 이제 이렇게. 아, 할로윈 드라이브나 가야지. 아, 새로운 도시로 가는 맛이 있지. 어, 어떻게 되는 거지?
새로운 여기는 미국 여행을 왔지. 나는 어떻게 여행을 왔냐면 한국에서 뭘, 집에서 뭘 눌렀더니 왔지. 자, 한, 한국으로 가는 버튼. 오예, 한국으로 왔다. 자, 이번에 고속도로 공사한다고 문자 알림 왔는데, 아, 고속도로 드라이브를 하려고 했는데, 어, 좀 그렇다. 마법으로 고속도로 변하는 마술이 있지. 이 직, 직접 화살표 오른쪽으로 가. 횡단보 가장, 횡단보도 가장 마지막 줄 오른쪽 바퀴를 대면 연출따 가진다. 짜잔! 마법으로 고속도로로 왔지. 으하하. 신기한 마술이지. 차에 마술이 걸려있지.
하이패스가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뭐야, 표지판에 뭔가 새로운 게 생겼잖아.
약 이백 미터 앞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오예, 진짜 좋은 마술임. 한국으로 이제 돌아왔다. 다행이다. 아, 외국에 가면 내가 부가티 디보를 가지는데. 집으로 가는 마술. 부가티 디보 비례 살짝만 붙으면 돼. 아, 이제 외국은 다시 미국으로 돌아와줬다. 여기서는 이제 내가 갖고 있는 차가 부가티 시간도 있지. 아, 미치겠네. 어떻게 하겠다. 아, 아, 왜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뭐, 왜 안 나오지? 왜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에이, 모르겠다. 그냥 달려야겠다. 어, 어, 뭐야. 왜 이렇게 빨리지? 오, 완전 강하게 간다. 모든 게 다 하얀색으로 보이고. 산길로도 여기 마을이 있어서 달릴 수 있어. 왜, 왜, 왜? 저거 맛있겠다. 저거 맛 딱 봐도 맛있겠는데? 저거 뭐야? 오, 호박. 호박, 호박이지? 호박 뭐, 마녀 모자 위에 올라왔지. 한 입만 딱 먹을까? 아, 맛있어. 살아날 것 같다. 아, 집 환경은 와서까지는 있는데 집, 내 자기네 집을 새로 가는 거. 아까 전에는 음, 그쪽에서 해도 되지만 내가 내가 주문해 갔지. 아싸, 나 새로운 집 불러왔다. 문을 열면 무슨 차가 나오지? 어, 뭐야, 깜짝이야. 왜 내 차 선택 어디서 했지? 왜 선택하는 게 어딨어? 너무 가까이 있어서 안 보이는 건가? 음, 새로운 차나 좀 전시해보자. Oh yeah, 테슬라 로드스터 전시. 좋아, 이제 뛰어가야 돼. 물동하면서 알림이 꺼내 들어가야 되는지 모르겠어. 어, 어, 저 차는 뭐야? 멋있는데? 하지만 이 차도 아니고 이거 듣고. 하하하하. 난 이제 부자지. 파! 이러네. 하하하하하. 아우, 진짜 시끄러워. 이. 아우, 누가 저렇게 뻥뻥거려. 음, 남의 집에다가. 자동차 엔진이 여기 있는데. 우와, 이 차가 이렇게 멋있는 거야? 아, 누가 저렇게 뻥뻥거려. 다른 도시로 가는 마법이 있지. 그 자동차 선택을 누르면 하하하하하, 새로운 도시에 왔다.
새로운 구매 축하드립니다. 새로운 차 샀는데, 아, 나 요만큼 돈이 없네. 아, 흠. 뭐야, 수락? 누가 나한테 요청을 보낸 거야? 나한테 요청 보냈어. 어? 뭐야, 차 body kit이 있다? 이 차는? 차 body kit이 있다? 여기서나 부가티 이 차는 구매해봐야겠다. 아, 돈 없네. 아, 아, 돈 없어, 나. 난 가난한 사람인가? 한번 테스트 드라이브를 또 해볼까? 이 차로 구매할까? 이 정도는 돈, 에? 나도 돈이 없다고? 이 정도쯤은 구매할 수 있겠지? 하, 돈이 없네. 아, 이거 돈 얼마나 하나? 아, 얼마나, 얼, 응? 칠만 구천 원 내가 갖고 있는 돈으로, 내가 지금 갖고 있는 돈 칠만 구천 원으로 지금 이만큼을 살 수 있다고? 뭐? 나 사만 팔천 원밖에 없다고? 사만 팔천 원으로 음, 삼백만 크레딧을 더 많이 어떻게 얻어? 지금 갖고 있는 돈으로 저거 사면 돈이 더 많아지는데 내가 갖고 있는 돈이. 아, 저거 좀 너무하지 않아? 와, 너무한데? 칠만 구천 원이 어떻게 될 수가 있냐? 칠만 구천 원도 난 그 다 썼는데, 아. 아, 이거, 천칠백칠십칠 킬로나 돼. 우와. 이 차도 구매할 돈도 없어. 테스트 드라이브를 해보지 뭐. 육삼일 다시 육오에 테스트 드라이브 꾸미기나 해봐야겠다.
라디오. 아, 아, 이제 좀 잘 노래 틀고 달리고 꾸몄다가 다시 돌아가지고 꾸미면 되니까. 에? 이건 테스트 드라이브 차량이라서 꾸미는 것도 안 되네. 대리점에서 나 차 사려고 할 때 그냥 시승해봤을 뿐이어서. 아, 시승은 당연히 테스트 드라이브여서 안 되겠지. 오, 돼야 돼야 돼! 뭐야, 너무 빨라서 조정도 안 되네. 어, 올라가자. 어, 오, 오, 됐다. 오! 뭐야, 그냥 단풍잎이 다 있네. 단풍잎이나 한 개 따고 싶다. 운전하는 게 너무 빨라서 내리기도 힘들어. 내려볼까? 뭐 뒤만 보고 달리니까 아무래도 왜, 왜, 왜 사고 날 것 같아. 와! 안 돼. 음, 테스트 드라이브가 내가 갖고 있는 차량보다는 너무 빨라서 음, 조정도 안 되고, 와. 아, 역시 테스트 드라이브는 수정 못해. 이 분 삼십일 초만 시승할 수 있어. 그러니까 고속도로 경주를 해보자. 돈을 많이 얻을 수 있을 거야. <laughs> 역진. 오른쪽으로 가야 돼. 어.
나 옛날에 테슬라 로드스터도 시승해봤는데. 차 사기 전에 시승이라도 해봐도. 오, 이백 킬로미터. 역시 보통 차도가 자기 삼백 킬로미터 된다니까. 오, 이백사십오 킬로미터다, 이백사십오. 속도. 일 분만 더 그냥 줘보자. 일 분 삼 초밖에 드라이브가 안 돼. 뭐야, 내? 내가 갖고 있는 돈이 왜 안 되냐? 큰, 큰. 어, 있어! 있어! 큰, 큰, 큰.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에? 슬로우 차나 타고 드라이브나 해야지. 응? 지붕 멀리 열린다고? 오, 예, 지붕 열리고 다 열린다. 잠깐, 아닌데. 이쪽 아닌데? 좀 돌아가는 거긴 하지만, 음, 내가, 나, 음, 원래 대리점으로. 내가 살던 집은 대리점.
저거 뭐야? 차에 호박이. 뭐? 내 차량을 여기다 전시하려면 돈이. 이건 뭐야? 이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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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와, 이건 좀 뭔지 모르겠네. 아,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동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